도와줄게.
우리 같이 들자.
좋아.
자, 엄마 왜 이렇게 못 들지, 엄마?
응.
엄마는 못해. 근데 로아는 왜 반대로 서 있어?
엄마? 엄마, 엄마 일로 와.
로아 왜 뒤로 가고 있어?
아, 엄마 유모차인데 끌 수 있을까?
어, 그럼 엄마 어디로 와?
아. 그래? 그거 빼면 어떻게 타려고?
엄마 이거 들어. 이렇게. 잠깐. 방을 들어. 아빠
안아달라 해야지.
아빠 저것도 줘.
아짜.
아빠 나 이거 줘. 잡아줘. 아빠가 왜 안 돼?
왜?
아, 귀여워.
아빠, 놓고 아빠 줘.
어?
아빠 저것도.
이거 어떻게 줘? 이거 주면 이거 올라가.
<laughs>
그치?
아빠 안아줘.
그걸로 뭐 하려고?
아, 엄마 이거 하나 해.
아, 알았어.
아니, 잠깐만. 엄마 이거 두 개 해.
아프지? 응, 알았어.
엄마 나 봐봐.
응. 로아야, 그렇게 하면 꽃이 아프잖아. 그거는 예쁘다는 게 아니라 괴롭히는 거지. 거기 말고 다른 데 두드려봐. 이런 풀에. 응?
엄마 이거는 뭐야 이거?
그것도 나뭇가지인 것 같은데? 너무 크다. <gasps>
이거 엄마 아빠 해. 이거 아빠 어디 있어?
아빠 벌써 커피 마시러 갔어.
왜?
아빠 커피 마시고 싶다 했잖아.
가자.
응, 가자, 우리도.
엄마 아빠 어디 있는데?
응. 아빠?
어.
카페 쪽으로 갔지 않을까? 우리도 길 아니까 가면 돼.
엄마 이거 엄마야 이거.
저기.
아빠! 이거 할게.
뭐 들고 왔어? 뭐야? <laughs> 누가 줬어?
엄마, 사장님이 줘가지고 어도 아직 먹어요.
사장님 주셨어?
나 줬어.
그 불량식품 아니야?
주문하고 있는데 로아가 안 계셨거든.
어. 음.
뒤에서 서로 무슨 거래가 오가더라고. <laughs>
아, 진짜?
봐봐, 일어나.
<laughs> 로아야, 뭐하니? 너 뭐해? 너 뭐해? 벌써?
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
왜?
내려오세요.
봐봐.
내려 앉아 앉아. 아빠 머리 앉아. 앉아 괜찮아. 아빠 잡았어. 잡았어.
손 떼도 돼, 로아야.
어, 손 놔도 돼. 놔도 돼. 놔봐. <laughs> 아빠 좋았어. <laughs>
아빠 다시.
뭘 다시야 방금. 해놓고.
다시. 다시 그래도 다시. 여기 하이파이브 점프 준비 시작하면서.
준비 시작.
오.
아빠.
어? 괜찮아 괜찮아 잡아 내려.
아, 웃겨.
아 저기 기어다녔네.
그니까. 로아 매달리는 거 보여줘.
<laughs>